형님 돌라나. 이거 니로 오는 거 전에 형님하고 연습하고 해주자. 혼자 하고 연습한 게를 겁나더라. 혼자 한 개네.
이게 저 나무가
혼자 한 개네. 이 처바퀴까지 했는데.
나무 뿌리 있잖아.
응. 이 바로 내려가 보니 되더라. 바로 내려가 보니 되더라.
주춤 안 하면 되는데.
응. 주춤 안 하고 바로. 아, 거기 한번 해봐라. 응.
그런만 없으면 이거 뒷단에 좋죠.
야, 요래 틀어가. 요렇게. 응. 좀 더 돌릴게요, 뭐. 요래 돌리가. 엔도 할 수만 하고. 요래 바로 내려가니 되더라. 내가 먼저 넘어져 볼게. 안 할게. 아, 지금 마음이 지금 딱 섰다니까. 마음이 딱 있다. 아, 요거 크게 돌아야 되더라고. 이쪽으로, 요로 타면 돼, 요로. 요로 바로 타보면 돼. 그래서 틀어갖고 좀 크게 틀어. 내가 찍어줄게.
뭐 꼬라 박는 죽는다고.
그치. 그래. 안 잡아준다니까. 그대로 서만 쉽지 않대. 살짝 굴리가. 안 잡아준대. 못 잡아준다. 대반대로 하본다 하더만.